안녕하세요. 이번 고객님은 약간 긴 단발에서 방문하셨는데요. 길이는 어깨에 닿는 길이라서 머리가 뻗고 해서 불편하셔갖고 붙임머리를 결정하셨습니다. 상담 후에 지금 길이는 18인치 붙임머리를 결정하셨고요. 붙임머리 후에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붙임머리가 이제 완성이 되었는데요. 붙임머리를 시술한 후에 약간 고데기로 굵은 웨이브를 넣어드렸습니다. 이제 티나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게 붙임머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붙임머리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긴 머리로 원하시거나 아니면 수술을 원하시거나 편하게 상담 전화 주시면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베스트 붙임머리는 전체 길이 붙임머리뿐 아니라 부분적으로도 가능하고 숱이 적어서 소량 붙임머리도 가능하며 앞머리와 포인트 칼라 붙임머리도 가능하오니 편하게 언제든지 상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